이 책은 이미 발간된 아서 베넷의 기도의 골짜기와 함께 목사와 장로들에게 참된 공기도의 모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기도의 모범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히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진수가 무엇인지를 이 책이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경기도 고양시 행신동에 소재한 올곧은 교회를 담임하고 있고, 어, 고려신학대학원에서 어, 교의학 교수로 섬기고 있는 신호섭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출간된, 복 있는 사람에서 출간된 하늘에 닿는 기도는 원서 제목 그대로 Piercing Heaven이란 제목인데, 직역을 하면 하늘을 뚫는 기도 또는 뭐 하늘을 가르는 기도, 어, 그런 어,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번역서 제목을 하늘에 닿는 기도다, 너무 잘 정하신 것 같습니다. 하늘에 닿는 기도는 종교개혁 정신을 이어받은 어, 청교도들 서른두 명이 하나님께 실제 자신의 삶 속에서 올린 기도문들이 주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총 열여섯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약 이백여 편의 청교도들의 기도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청교도들의 기도는 청교도 목사들이 실제로 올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하는지, 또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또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는지, 또 제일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기도에 관한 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그런 아주 기도의 본질적인 요소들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는 정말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천로역정의 저자인 존 번연 목사님을 비롯해서 어, 영국 청교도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존 오웬, 어, 또 영혼의 그런 감독자로 잘 알려진, 영혼의 의사로 알려진 대단한 청교도들, 그런 청교도들이 실제 자신들의 목회 현장에서 올린 기도문들이기 때문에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 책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에 관한 책이 아니라 기도의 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에 기도의 책이라는 것 자체가 하늘에 닿는 기도의 장점이 아닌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기도에 관한 책은 많지만 실제로 기도를 보여주는 책은 매우 적고, 또 더군다나 성경적인 기도를 보여주는 책은 더 적, 적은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에 닿는 기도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체험했던 청교도들이 실제 하나님께 올린 기도입니다.
그들의 기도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든 기도라는 측면에서 이 책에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 특별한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기도 하지만 사실 청교도들의 기도는 청교도들의 생애 전체가 바로 하나님께 올리는 그들의 긴 기도였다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이들의 기도는 경험적이고 체험적이었다. 음, 오늘날 어, 기도의 어떤 능력을 모르고 또 기도가 무엇인지를 경험해 보지 않고 그냥 책으로 배운 그런 내용을 읊조리는 기도들이 피상적인 기도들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청교도의 기도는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처럼 경건의 모양만 있는 기도가 아니라 경건의 그 내적인 비밀한 능력까지도 겸비한 그런 기도라는 측면에서 이 하늘에 닿는 기도가 대단히 큰 장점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 마지막 부분에 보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기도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는 것과는 좀 거리가 멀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일반적으로 우리의 기도가 순, 기도의 순서가 이런 의미에서 뒤바뀌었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잘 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 책에 수록된 청교도의 기도들은 우리의 기도의 내용과 기도의 순서를 교정해 준다. 그런 측면에서 성도들에게 주는 큰 유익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청교도의 기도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늘을 바라보게 만드는 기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이 책을 감수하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청교도의 기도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대단히 보잘것없고 하찮은, 하찮아 보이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추구하고 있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많은 가치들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계신 그분의 나라로 돌리게 만듭니다. 그들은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 사는 것도 역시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소망했고, 그러한 안식과 평안을 이 지상생애에서 기도하는 동안에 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평안, 이런 안식, 어, 이런 것들이 오늘날 어, 청교도의 기도가 우리 현대 교인들에게 주는 큰 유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복 있는 사람에서 나온 이 책 기도의 골짜기 정말 너무너무 소중하고 귀한 책인데 이 책을 읽고도 느꼈지만 이번에 또다시 이 하늘에 닿는 기도를 감수하면서 오랫동안 읽으면서 느끼는 바는 청교도들의 기도는 정말 오늘날의 우리의 기도와는 사뭇 다르다. 그 내용도 다르고 그 목적도 다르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그들의 열정에 비교해 볼 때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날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그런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는가, 그런 차이를 좀 정말 많이 느꼈고 오늘날 우리들의 기도는 그런 의미에서 다분히 물질적이고 대단히 세속적이지 않은가 그런 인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예를 들면 청교도들은 뭐 무조건 병을 고쳐달라거나 어, 죽지 않게 해달라거나 우리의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해달라거나 뭐 사업에 성공하게 해달라거나 뭐 또는 우리 목회자들이 목회에 성공하게 해달라거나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청교도들의 기도는 어, 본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임을 한순간도 잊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청교도는 이 세상의 성공과 번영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한 날을 이 세상에서의 첫날보다 더 간절히 바라고 소망했던 이 세상의 성자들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고요. 저는 이런 기도가 우리 한국교회에 일반적으로 만연한 기복주의와 번영주의와 성공주의에 물든 기도를 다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중심으로 바꾸어 줄 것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오늘날의 우리의 기도와 청교도의 기도가 다른 점을 좀 새삼 느끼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일차적으로 한국교회의 모든 목사들, 어, 특별히 직분자들, 그 가운데서 장로들, 이런 어, 교회를 감독하고 교회를 리딩해 나가는 직분자들이, 사역자들이 읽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목사와 장로는 예배의 목회 기도와 이 대표 기도를 책임지는 정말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강단에서의 그 공기도가 그런 의미에서 철저하게 성경적이어야 하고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뿐만 아니라 그렇게 그런 목적으로 기도하면서도 그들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에 닿는 기도여야 한다. 그래서 이 책은 이미 발간된 아서 베넷의 기도의 골짜기와 함께 목사와 장로들에게 참된 공기도의 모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기도의 모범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늘에 닿는 기도는 모든 성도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 책에 수록된 기도문을 읽다 보면 허물과 죄로 죽어버렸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도움을 청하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눈물 골짜기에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수많은 슬픔, 고난, 유혹, 의심 이런 것들을 이분들도 다 겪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기게 하며 모든 날들을 하나님을 기뻐하며 보낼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제공해 준다는 의미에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읽어야 될 책이라고 생각이 들고, 특별히 고난 중에 현재 우리의 삶에 개인적으로든 가정적으로든 교회적으로든 임하고 있는 고난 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독자들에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진수가 무엇인지를 이 책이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 약 이백여 편의 기도문이 있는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도문 한 편 한 편이 전부 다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득 찰 정도의 기도문인데, 로버트 파커 목사의 하늘의 영원한 안식을 기다립니다라는 기도를 선정을 했습니다. 로버트 파커 목사는 십육 세기 후반과 십칠 세기 초반에 에, 활동했던 목사고, 존 오웬 목사가 태어나기 한 몇 년 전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분인데, 이분이 어, 성공회 영국 국교회의 핍박으로부터 어, 많은 고통을 당했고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 고난과 고통의 삶 가운데서 그것을 어떻게 견딜 수 있었느냐. 로버트 파커 목사님은 하늘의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며 기다렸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장차올 영광을 바라보면서 족히 인내할 수 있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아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적지 않은 고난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영원한 안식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어떨까, 그런 마음으로 이 기도문을 선정을 했습니다.
하늘의 영원한 안식을 바라봅니다. 오 주님, 오늘 내가 주께 지은 죄들을 용서해 주소서. 이제까지 내 건강과 삶을 돌보아 주신 은혜로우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밤에도 주의 손길로 나를 지켜주소서. 연약하고 지친 내 몸이 평안한 쉼을 통해 새 힘을 얻게 하소서. 이 땅의 삶이 끝나고 깊은 잠이 찾아올 때 하늘에서 주와 함께 영원한 안식을 누리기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분이 나의 유일한 주님이시며 구주이심을 믿습니다. 아멘.